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미디넷에서 진행하는 큐베이스 에스엑스 강의, 아, 강의를 진행할 반태훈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첫 시간인데요. 어, 이번 시간하고 다음 시간에 걸쳐 가지고 아, 큐베이스에서 사용하는 하드웨어, 하드웨어 설정에 관한 것을 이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어, 미디 인터페이스에 관한 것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드웨어에 관한 설정을 하시려면 그 Device 메뉴로 가셔가지고 Device Setup 메뉴로 가시면 이렇게 아, 미디라는 항목이 있죠. 그 아래 아, 이렇게 미디에 대한 설정을 하는 항목들이 따로 이렇게 열립니다. 아, 그 중에서 맨 처음에 가보실 곳이 이 Windows 미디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Windows 미디라는 곳에 딱 가시면 어, 그 큐베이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미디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MIDI in-out에 관한 항목들이 이렇게 열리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운드 카드라든지 사운드 카드 음원입니다, 이거. 그리고 또 어, 미디 입력, 또 미디 출력, 그러니까 미디 인터페이스 장치죠. 아, 이게 이제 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미디 유에스비 오디오 장치라고 나오는데요. 아, 이것도 이제 이름을 이제 바꿔 쓸 수도 있죠. 어, 미디 인터페이스라고 이렇게 따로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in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어, 그 입력된 대로 이름이 이렇게 어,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도 이렇게 하시고 음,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웃 하신 다음에 E, 여기는 이제 또 여기는 또 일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일 이렇게 하시면 이제 아, 여기에 이제 입력하신 이름 그대로 이제 트랙에 나타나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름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아닌데도 이제 오디오 장치라고 이제 나오니까 그런 거 이제 혼동할 염려가 있을 때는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이제 show라고 있죠. 이 show에서 yes로 돼 있는 것만 그 트랙에 이제 열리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 이제 바로 클릭을 해주시면 no로 바뀌거든요. 요거 바뀌는 대로 이제 안 쓸 거는 no로 이렇게 해주시고 쓸 것만 yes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 사운드 카드 음원을 안 쓰는 경우 자기는 이제 어, 가상악기나 외장 신디사이저라든지 외장 모듈 샘플러를 사용한다 할 때는 이렇게 사운드 카드를 갖다 no로 해주시고 또 미디 인터페이스 중에서도 안 쓰는 거 이런 건 no로 해주시면 아예 이제 열리지도 않으니까요. 그 표시도 안 되니까 어, 사용하시면서 이것저것 막 선택을 바꾸고 뭐 이런 번거로움이 없으니까 여기서 미리 어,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 Use System Time Stamp라는 그런 체크 항목이 있습니다. 이거 체크해 주시면요. 혹시 그 건반을 연주했을 때 미디 이벤트가 연주한 시점보다 앞에 어, 찍힌다든지 뒤에 찍힌다든지 할 때 그런 오류를 잡아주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아, 그런 문제가 발생하시는 분들은 여기 체크를 해주시면 아, 오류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Direct Sound 여기서도 뭐 이건 이제 어, 미디 어, 저기 onboard나 사운드 카드에서 지원하는 그런 미디 인터페이스에 관한 항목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onboard에서 이제 엠피유 사공일이라고 게임 게임 포트라고 있죠. 게임 포트를 이용한 미디 인터페이스 그게 이제 있으니까 그게 이제 또 여기에 뜨게 됩니다. 뭐 없을 수도 있어요. onboard에서 뭐 사운드 카드 중에 미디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아예 사운드 카드가 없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이게 이제 안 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뭐 없다 그래서 막 당황하지 마시고 없어도 상관없으니까요. 일단 그 다음에 이제 default MIDI port라고 있습니다. 이 여기는 어, 트랙을 이렇게 미디 트랙을 열었을 때 in out이 자동적으로 정해지게끔 자기가 원하는 이렇게 주로 쓰, 사용하는 어, 뭐 외장 신디사이저가 있다면 외장 신디사이저가 사용하는 미디 인터페이스를 여기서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없다, 근데 가상악기를 주, 주로 사용할 어, 생각이다. 그럴 때는 이제 not connected를 해주시면 어, 프로젝트를 불러오신 다음에 가상악기를 불러오시고 미디 트랙을 열어주시면 그 가상악기가 바로 미디 아웃에 바로 설정이 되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자신이 사용할 그런 아웃이나 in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 All MIDI Input은 좀 이따 이제 보실 이 All MIDI Input에서 설정한 대로 여기서도 이제 어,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ll MIDI Input, 이렇게 이제 항목을 이제 바꾸고 나서 항목을 바꿀 때는 꼭 이렇게 질문창이 열립니다. 이것을 그대로 이제 어, 설정을 그대로 하겠느냐 하는 얘기죠. 그럴 때 이제 어, 이것을 그냥 취소하시려면 no 하시고 어, 바꾸, 바꾼 설정을 갖다 그대로 이제 유지하시려면 apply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All MIDI Input으로 왔는데요. 이 All MIDI Input에서는 어, 여기서 보시는 바와 Activate, Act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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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tive는요, active는요. Active에서 이렇게 no로 돼 있으면 어, 사용을 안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어, 자기가 사용하고자 하는 어, 것이 있다. 그럴 때는 이제 yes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다고 해서 사용이 완전히 안 되는 건 아니고요. All MIDI input을 선택했을 때 요것들에 의해서 어, 입력을 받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All MIDI input으로 됐을 때 만약에 요거에 no로 돼 있다 그러면 이제 어, 유에스비 미디 인터페이스에서만 받기로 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또 반면 뭐 엠피유 사공일로 돼 있다. 요런 항목들은요, 여러분들하고 저가 틀리니까 어, 같을 수가 없습니다. 뭐 같은 기기를 사용하면 같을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틀리다고 해서 또 뭐 당황하지 마시고요. 자신의 그 사용하는 미디 인터페이스를 어떤 걸 결정하실, 결정할 거냐, 어떤 거를 이제 사용을 결정할 거냐에 따라서 이렇게 뭐 사용하겠다 안 하겠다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어, 미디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어, 그 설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이 또 가상악기 사용이라든지 녹음에 관해서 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오디오 카드 혹은 사운드 카드 설정에 대해서 함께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